여러분 오늘 가볼 산은 강원도 원주에 위치한 치악산입니다. 치악산은 어, 올라가는 경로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중에저는 최단 코스로 다녀올 예정입니다. 최단 코스는 한골 탐방지원센터에서 출발하는 코스고요. 한골 탐방지원센터는 주차료가 있는데요. 평일에는 4,000원, 주말에는 5,000원이라고 합니다. 저는 여기서 출발해서 진어미제를 넘어서 비로봉 정상까지 다녀오는 코스로 갔다 올 예정이고요. 총 왕복 키로스는 8.4km라고 하고 시간은 5시간 30분이 걸린다고 합니다. 바로 출발해 보실게요. 고고! 주차에서 처음. 얘는 임도 길로 계속 쭉 올라갑니다. 아 임도 길도 경사가 가팔라서 조금 힘듭니다. 네, 야생 동물과 거리두기를 해야 되네요. 아. 지정된 탐방로를 이용하라고 하네요. 입석대 한 10분 정도 주차장에서 10분 정도 올라오시면 입석대 입구 화장실이라고 되어 있네요. <목소리> <목소리> 15분쯤 됐는데요. 비롱거음까지 1.1km 남았다고 하네요. 임석사 절이 있거든요. 절까지는 600m 남았네요. 계곡 <목소리> 물소리가 엄청 시원합니다. 뛰어들고 아, 싶다. 네, 저기 보이는 곳이 마지막 화장실입니다. 치약산. 아, 마지막 화장실까지 왔습니다 여기까지는 20분 걸렸네요 한골지원탐방센터에서 여기까지 입석사까지 올라왔는데요 한골산거리를 통해서 진오미 정망대를 넘어서 비로봉까지 지금 갔다가 이쪽으로 다시 내려올게요 여기서 편의치에서 비로봉까지 이제 어려운 <목소리> 구간입니다 <목소리> 여기서부터는 계단으로 가셔도 되고요. 이렇게 인도길로 쭉 따라가셔도 똑같습니다. 지금 부처님 오신 날이라서 이 계단에 나무 백회 꾸며 놨네요. 5분 정도 됐는데요. 15분까지는 2 5 k m 나왔습니다. 라고 본격적인 등산이 시작됩니다. 치약선에는 입산 제한 시간이 있는데요. 입산 가능 시간은 동전기, 동절기에는 5시부터 오후 1시까지 하절기에는 새벽 4시부터 오후 2시까지입니다. 발매트가 있네요. 계곡 물 소리가 너무 시원하다. 올라가실 때는 이 계곡 따라서 올라가시면 됩니다. 네, 대한민국 삼대학산이 있는데요 월악산, 치악산, 설악산인데요 오늘은 그 중에 치악산으로 왔습니다 아, 치악산, 악자가 들어간 산은 아, 힘들다고 하는데요 오늘 정말 최고입니다 설악산이라 월악산은 가봤지만 오늘 치악산은 처음인데요 아, 정말 힘듭니다 아, 최고입니다 최고 와, 악소리가 납니다. 와, 정말 힘듭니다. 난이도 최고. 와, 오늘은 5월 9일인데요. 현재 온도는 벌써 20도입니다. 이제 점심 때쯤에 더 더워질 것 같은데요. 빨리 힘내서 한번 올라가보도록 할게요. 악소리가 납니다. 와, 이런. 대박입니다. 와! 진짜 신기다 와! 진짜 니다니다 와! 정신력까지 넘쳐 난, 이제 지쳤어요, 땡, 발 벌써 다리에 힘이 풀렸습니다. 아, 아직 반도 못왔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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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에 힘이 풀렸다. 비로봉까지는 이제 1.9km 남았습니다. 1시간 정도 올랐는데요. 아, 이제 반 정도 올라온 것 같습니다. 네, 1시간 정도 올라면요. 어, 한골 심터가 있네요. 네, 여기서 잠깐 쉬었다가 가시면 될것 같아요. 저도 여기서 휴식하고 가겠습니다. <laughs> 한골 탐방센터에서 한골 심터까지는 1시간 정도 걸렸는데요. 그 구간이 제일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계속... 오르막이었구요. 지금부터는 약간 경사가 괜찮습니다. 네, 완만한 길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아, 데크길이라서 길은 참 좋습니다. 독립공원이라서 아, 길이 참 편안하고 좋습니다. 여름 다가오니까요 얼음물은 필수인데요 물 하나는 꽉꽉 얼어서 꽉꽉 얼어서 가져오셔야 될것 같아요 진짜 시원하고 좋습니다 아 여름에는 와이물 아, 없으면 못 올라갑니다 진짜 비로봉까지는 1 3 k m 남았습니다. 여기 지도가 있네요. 네, 저희가 여기서 시작해서 한골탐방지원센터에서 일석대를 지나서 현위치 한골산거리까지 왔습니다. 비로봉까지는 1.3km 남았다고 되어 있네요. 신선대 여기서 현미치까지가 제일 힘든 코스였습니다. 이제 힘든 코스가 지났고, 조금 완만하게 가다가, 비로봉 산거리에서 비로봉까지가 조금 힘든 코스라고 합니다. 지금 비로봉을 향해서 가고 있는데요. 오늘, 와, 종주 하시는 분이 많은지, 와, 맨몸으로 우랑퉁 들고 뛰어내려 가시는데, 와, 정말 대단합니다. 와, 여기는 산거리까지 올라왔는데요 바로 뒤에가 치악산 정상입니다 지금 올라온지 네두시간 넘게 됐는데요 이제 저기만 올라가면 끝납니다 와 올라오는데 정말 치악산 치약선, 치악산 이더라고요 정말 힘들었습니다 <laughs> 마지막까지 힘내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계단 올라갑니다 와다았다 와! 정상이다! 왔습니다! <laughs> 네, 치약산 뒤로 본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네, 올라온 시간은 2시간 20분 걸려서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어! 강원도 원주시라고 합니다 와, 시내가 다 보입니다, 정상에서 와, 정말 멋있습니다 네 비로봉 정상에는 있요 탑이 두 개가 쌓여져 있네요. 아, 정말 멋있습니다. 누가 이렇게 쌓았을까요? 최고입니다. 네, 비로봉에서 바라본 정상이네요. 정경. 네, 여기가 비로봉 정망대입니다. 네, 저는 이제 치약산 비로봉을 다 찍고, 이제 다시 내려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어미제의 뜻은 쥐들이 넘어가는 지대가 넘어간 고개라고 해서 진어미제라고 합니다. 속삭삭하게 음, 들었습니다. <목소리> 이제 내려가는 길인데요. 와, 치약산 정말 악소리가 나는 산이 왔습니다. 정말 힘든 산이었고요. 지금 총 이동 시간은 4시간 18분 정도 걸렸고요. 이제 한골 지원 탐방센터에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 저는 이제 집으로 가볼게요. 안녕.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 소리집으로 왔습니다. 짝산익공원 찍고, 여 기서 신발 닦고, 집에 가시면 될것 같아요.